안녕하세요, 신상훈입니다. 아, 오늘은 제 얼굴이 좀 이상하죠? 음, 제가 봐도 이상해요. 어, 이런 얼굴을 매일매일 거울을 통해 보는 저는 오죽 답답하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은 일주일에 한두 번씩 보시는 거니까 꼭 참으세요. <laughs> 특히 오늘따라 이상한 점은 제가 면도를 안 했습니다. 어, 여기 다 보이시죠? 어, 어, 저도 이렇게 수염 안 한 얼굴로 카메라 앞에 서는 건 처음인데, 지금 여기 조지아가 자가격리 중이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집에 있어라. 그래서 밖을 못 나가서 제가 면도날을 못 샀어요. 어, 그런 건 또 핑계이기도 하고, 또 뭐 전기 면도기로 깎자니 조금 기른 다음엔요, 전기 면도기가 잘 들질 않더라고요. 어쨌든 음, 이런 모습이라 좀 용서, 사과, 아, 뭐 하여튼 뭐 마음에 없는 말 하려니까 말이 안 되네요. <laughs> 아니 뭐 어때요? 여러분들은 제 얼굴 보러 오신 거 아니잖아요. 유머 공식을 좀 배워보자. 그게 나도 좀 재미있게 말하는 사람이 돼보자. 그런 목적으로 오셨으니까 지금 제 얼굴 보기 싫으시면 눈 감고 그냥 라디오처럼 들으시면 됩니다. 아, 눈 감기 전에 잊지 말으실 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지요. 음. 여러분, 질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볼 땐 둘 다 중요해요. 둘 다. <laughs> 저는 왜 짬뽕 먹을래? 짜장 먹을래? 그런 질문에 짜장이요, 짬뽕이요, 왜 그렇게 판에 박힌 대답을 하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둘 다 먹을게요. 그럼 얼마나 좋아요. 어? 그런데 굳이 따지자면 저는 답보다는 질문에 더 중요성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회사 사장님이시고 직원을 뽑아야 될 때 직원 중에 아, 질문을 잘하는 직원이 있고 답을 잘 말하는 직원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직원을 뽑으실래요? 자, 한번 투표해 봅시다. 자, 여기, 여기, 여긴가? 자, 한번 투표해 볼까요? 나는 질문 잘하는 직원을 뽑겠다. 답 잘하는 직원을 뽑겠다. 아. 저는요, 질문 잘하는 직원을 뽑을 겁니다. 왜냐? 답을 잘하는 직원들은요, 답만 말하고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답을 안다 이렇게 생각하는 직원들은요, 또 다른 답을 찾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또한 남들보다 먼저 답을 아는 그런 직원들은요, 왠지 모르게 목에 기부스가 뻣뻣하게 들어가 있는 경우를 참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질문하는 직원들, 끊임없이 질문을 하는 직원들은요, 본인들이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답을 찾기 위해 노력을 하죠. 여러분, 그 석유난로 아시죠? 석유난로를 아주 잘 만들던 한국 회사가 있었어요. 그런데 전기난로가 나오면서 이 판로가 막혔어요. 그렇다고 문을 닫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세계로 진출하기로 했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이 그 석유난로 회사의 직원이라면 어느 나라에 가서 파시겠다고 생각하시겠어요?
난로니까 아무래도 추운 무슨 뭐 스웨덴이든 알래스카든 뭐 북쪽 지역이나 남쪽 지역 뭐 펭수한테 가서 이런 걸 팔아야 되겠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의외로 이 석유난로가 히트친 곳은 중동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그 이글이글 뜨거운 사막도 밤이 되면요 엄청 춥다고 그래요. 그리고 사막에서 유목 생활을 하던 사람들은요, 어, 뗄 게 없어요. 뗄 게. 그러니까 이 석유난로가 난방도 되지만 그 위에다가 취사도 되기 때문에 한국 석유난로처럼 좋은 게 없었던 거죠. 어, 듣기로는요, 이라크에 사담 후세인이 도망다니다가 마지막 피신처에서 발견돼서 죽을 때 그 옆에 한국산 석유난로가 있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답도 물론 중요하지만 질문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책도 있잖아요. 이제는 질문이다. 참 좋은 책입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래요. 저자는 누군지 보지 마세요. 이제는 질문이다. <laughs> 어쨌든 이 질문을 잘하는 사람이 유머러스한 사람입니다. 어, 저희 유머 공식은요, 누구의 도움을 받고 있죠? 그렇죠. 이 최욱 씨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최욱 씨도 질문을 잘합니다. 내 삶에 있어서 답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질문이 중요합니다. 질문. 응? 지금도 여러분들, 야, 이거 언제 이거 코로나 사태 끝나는 거야? 야, 이거 돈 내가 어디서 얻어야 돼? 뭐 이런 식의 질문들을 많이 하시겠지만 그건 옳은 질문이 아니에요. 어, 진정한 질문은요, 과연 이 사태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 세상은 어떻게 변할 것인가? 나의 삶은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런 바른 질문을 여러분이 준비하신다면요, 그 후에 답은 정할 수가 있죠. 솔직한 얘기로 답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변합니다. 그러나 올바른 질문은 정확한 답을 찾아내는 도구가 되죠. 자, 제 설명이 좀 길어졌는데 우리 최욱 씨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은 과연 이 상황에서 어떤 질문을 했을까? 그걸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최욱 씨의 질문하고 비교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유머 공식을 배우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화면 보실까요?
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예전에 맘카페를 대표해서 와주셨던 분입니다.
네, 우리 특집 했을 때.
예, 굉장히 그 재밌는 분이죠. 아이패드 푸도의 주인공 검담맘 이도진 씨, 어서 오십시오.
아직도 그 버릇 못 고쳤구나.
아직도 그 버릇 못.
죽여버린다 했는데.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네, 발음 안 되는 대표 여자 아이패드 프로 이수지입니다.
네.
아이패드 프로.
오늘은 저희가 좀 따뜻한 사랑 이야기 좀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저희가 초대를 했습니다.
네. 그러다가 제 아내를 만났기 때문에 너무나 사랑하고 너무나 행복합니다.
음, 음, 잘 살아라 그래.
네. 네. <laughs>
<laughs>
어때? 이런 사람 이수진 씨는 어떻습니까?
어떠냐고요?
네.
네.
부럽죠.
아, 부럽다.
저는 못한, 예, 부럽, 부럽다.
어,
음.
네.
부럽고 두
어.
네.
번째로는 아, 얼마나 간다고.
아, 얼마나 간다고?
살아봐라. 나처럼 십오 년만
사,
음.
살아봐라.
아,
어?
네.
살아봐라.
네.
처음에는 일단 부럽다. 두 번째는 좀 더 살아봐라.
네네네. 아, 네네.
몇 년 살았죠?
이제 이제 한 이 년 좀 살았죠.
이 년 살았습니다.
네.
언제 위기 오죠?
어, 위기는 늘 항상 오죠.
아, 늘 항상.
위기가 다르게 올 뿐이지, 모양이 다를 뿐이지.
아, 모양이 좀 다를 뿐이다.
아.
위기가 끝나는 시간이 어딨어요. 그러면
예.
어,
노인네들이 왜 졸혼을 하시고 황혼 이혼을 하시겠습니까?
어.
음.
실제로 위기가 왔을 때, 아, 이혼하자.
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근데 보통은 뭐 제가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음.
네.
여성분들이 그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 여성분들이 많이 하죠.
맞죠?
어.
그거는
남자보단 여성들이 더 많이 하죠.
예.
그거는 이제 여자의 특성이 그런 것 같아요.
어.
여자는 연애할 때도 그렇고 결혼 생활도 그렇고 남자의 반응을 통해서 내가 한 얘기에 그 사람의 반응을 통해서 어, 그 사람의 상대방의 마음을 읽어보고 확인받고 싶어요.
음, 음.
음.
계속해서 확인을 받고 싶어 하는군요.
던지는 거야 막. 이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
예.
아, 이...
그 여자의 습성이 그런 거예요.
음.
남자도 좀 단순하잖아요. 이기고 지고.
음.
뭐 이 정도의 단순한 생각. 특히 최욱 씨도 그렇잖아요.
음.
웃기냐 마냐. 어?
<laughs>
아, 아이패드 프로
음.
너무 애 같다는 거예요, 저는 그게.
아니고.
그게 너무 애 같다.
어,
어.
어.
애들이 엄마 나 밥 안 먹어 이게.
아, 투정.
그거는 남자들은 더해갔지.
응?
<laughs> 예를 들어봐요.
네.
그런 식으로 뭉뚱그리지 마시고.
그러니까 내가 아플 때는 예를 들자면 저희 신랑이 제가 아플 때 알아서 낫는 사람인 줄 알아요.
어, 네. 음. 음.
음.
그 저는 이제 아플 때 좀 괜찮니? 머리도 이렇게 이마도 집어주고 약도 갖다 주고 야 아프면 어떡하니?
음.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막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데 이제 한번 지나가고 나면 또 좀 해요.
네.
하는 척을 해.
음.
아 진작 말을 하지. 뭐 약을 사달라고 하던가. 네가 말을 안 하니까 약이 있는 줄 알았지.
음.
이렇게 얘기했다가 나중에 또 똑같은 상황이 반복이 되면 또 이제 무관심으로 하는 거죠.
음.
그러면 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어.
라고 하면 말을 하지. 이번엔 또 덜 아픈 줄 알았지.
어, 그거 왜 말 안 했어요?
그 이제 그게 여자 남자의 또 차이가 있어요.
네.
아픈 사람이 굳이 사랑하는 사이인데
어. 음. 음.
음.
아파 죽어 나가는데 약 좀 사줘 해서 사다 줄 것 같으면 남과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쵸. 저 무슨
<laughs>
어?
말씀인지 충분히 이해하는 게
아, 김수현 이해돼.
아, 김선이에.
내가 아파 있을 때 이렇게 아파하고 약간 이렇게 있을 때 그냥 알아서 약을 사오고 따뜻한 물을 딱 타다가 꿀물 타다가 주면
어.
그건 감동인 거야.
얼마나 좋아. 예. 그렇게 가자는 네.
사랑은 배려인 거야. 배려.
그럼요.
그거는
사랑은 이벤트가 아니에요.
네.
<laughs>
배려야, 배려.
네.
결혼은 결
사랑은 이벤트가 아니다.
네.
그치. 장가가기 힘들 것 같고 유지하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음. <laughs> 아, 정영진 유지 어렵다.
이제 쉽지 않네요. <laughs>
아이패드 프로.
제가 그럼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네.
네.
아내가 아파요.
바뀌었어.
네.
네.
아내가 아파.
네.
근데 아내가 아픈 거에 무관심해서 약을 안 사다 주고 그냥 뭐 티비 보는 남편이 더 나, 나쁜 남편이에요?
네.
아니면 아내가 아파.
네.
근데 남편이 너무 사랑이 넘쳐서 그 와중에 키스하려고 막. <laughs> 누가 더 나쁜 남편이에요? 하나는 사랑이 너무 넘치고,
아, 나 내가 악플을 각오하고 대답을
어.
어, 하나는 사랑이 너무 없어.
하나 했어.
뭐가 더 나쁜 남편이냐?
내가 또 이렇게 공격이 들어올 줄 알았어.
어.
첫 번째는요, 약 안 사준 남자는 나쁜 놈이고 짜증나는 놈이고 뭐 그런 거고요.
음.
어, 아파 죽겠는데 키스하자고 덤벼드는 놈은 미친? 뭘 그거를 좋은 남자 나쁜 남자로 가려.
아, 그래요? 네.
그런 거 어때요? 알약 키스, 알약 같은 거 이렇게 키스하면서 입에 넣어주는.
이 년 차면 그거 열심히 하세요.
<laughs>
<laughs> 아, 이 년 차 때는 아, 그렇게 하나 보네.
네네네. 올해까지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십오 년 차 되면 찌개도 같이 안 먹고 따로 나눠서 와요.
네. <laughs>
아, 그래요?
저희
아유, 저는 이 매불쇼 참 좋아하지만 특히 아, 이번 편은 너무너무 재밌게 봤어요. 검단의 맘카페 그 회장님이 나오셨는데 이분이 살짝 발음이 조금 웃겨요. 어? 아이패드 프로 이 발음이 안 되세요. 그래가지고 아이패드 푸도, 아이패드 푸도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 분인데 최욱 씨가 이걸 굉장히 놀렸거든요. 사실 어찌 보면 이거 놀리는 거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최욱 씨가 놀려도 귀엽게 놀립니다. 귀엽게. 어? 그래서 이분이 다시 한번 출연을 해가지고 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을 때 이야기의 핵심을 찌르면서 정리하는 그런 질문을 날렸잖아요. 어? 자, 어떤 남편이 더 나빠요? 약 안 사주는 남편? 혹은 그 와중에도 어? 키스하려고 들이대는 남편? <laughs> 여러분들이 이 똑같은 질문을 생각해내지 않았더라도 뭐 더 좋은 질문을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유머의 달인들은 아, 이런 식으로 질문하는구나, 이렇게 잘 배워두시면 여러분들 유머 공식을 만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응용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항상 지각하는 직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지각하는 직원의 상사라면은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 어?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검색을 좀 해보니까 이런 문제로 골치를 썩이는 상사들이 많이 있나 봐요. 그래서 좋은 방법으로 얘기하는 게 지각비를 받아라. 어? 뭐 십 분 늦을 때마다 천 원 받아라. 아니다. 너무 싸다. 이천 원 받아라. 아니다. 만 원 받아라. 그래서 그걸로다가 점심때 회식으로 해라. 뭐 커피를 사 마셔라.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이 지각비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어린이집에 여섯 시까지 아이들을 부모가 와서 픽업을 해가야 되는데 자꾸만 부모가 늦게 오는 분이 있었대요. 물론 이유가 있겠죠. 직장에서 늦게 끝나니까. 그래서 할 수 없이 어린이집에서는 늦게 아이를 데려갈수록 그 늦은 분수에 따라 벌금을 매겼대요. 벌금. 음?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네, 여러분이 상상하신 그대로예요. 처음엔 이 벌금 때문에 아이들을 바로바로 데려갔다고 그래요. 그래서 지각하는 부모가 훨씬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지각하는 부모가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대요. 그리고 어느 순간 오히려 더 지각하는 부모가 많았대요. 그리고 그전에는요, 어, 선생님, 선생님 죄송해요. 제가 늦어서, 어, 고생하셨죠. 어머, 죄송해요. 그리고 미안해하면서 자기 아이들을 데려갔는데 지각비를 받으니까 그 다음엔 뻔뻔해지더래요. 어차피 나 지각비 내잖아. 어차피 지각비 내는데 어, 당신이 좀 늦게 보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뻔뻔해지더래요. 그러니까 회사 내에서 지각을 한다고 지각비를 받으면요, 지각하는 직원들이 더 뻔뻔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아, 나 자네 말이야 왜 이렇게 지각을 해? 그렇게 말한다고 말을 듣습니까? 부모 말도 안 듣는 요즘 친구들인데. 그럴 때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상사다 그러면 뭐라고 질문해야 될까? 음? 어, 이봐 김군 사장님이 말이야, 우리 사내에서 가장 성실한 직원에게 상을 주라고 그렇게 지시가 내려왔어. 그런데 말이야, 성실함을 어떻게 판단할 수가 있을까? 어? 자네 생각은 어때? 내 생각은 말이야, 일찍 오느냐 안 오느냐, 그 지각하느냐 안 하느냐, 그거에 따라 성실함을 판가름했으면 좋겠는데 자네 생각은 어떤가? 그럼 뭐라고 얘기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럼 늦게 오면 성실한 게 아니죠. 그럼 본인 스스로도 그 말을 하면서 본인이 느낄 거 아니에요. 만약에 뻔뻔한 놈이라서 에이, 늦게 오는 거 성실한 거랑 뭔 상관이 있어요? 일만 잘하면 되지. 어? 그렇게 만약 말한다면, 그렇다면 자네 생각은 그 성실하고 일 잘하는 직원은 지각이 아니라 뭘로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하나? 이렇게 자꾸 질문을 통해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겁니다. 그렇다, 그렇게 질문을 통해 이야기를 듣다 보면요, 그 친구가 왜 지각하는지도 알게 되고, 그리고 그 친구를 이해할 수도 있고, 혹은 그 부분을 고쳐주면 지각을 안 하게 된다. 제 얘기는 그렇습니다. 음. 어, 뭐 먹을까? 이렇게 물어보면 항상 아무거나 이렇게 대답하는 친구 많죠. 그럼 화가 납니다. 야, 인마, 넌 맨날 아무거나야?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야, 아무거나 여기 가서 울면 먹자, 울면. 그럼 너는 야, 난 밀가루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 야, 울면만 빼고. 맨날 그렇게 얘기하잖아.
아, 실제로 그래요. 실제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친구 있지 않아요? 어? 꼭 아무거나 네 맘대로 해. 그래 놓고 내 맘대로 하려고 그러면 미안, 그거만 싫어. 그거는 빼고. 아, 요런 새끼들이 있어요. 어, 죄송합니다. 내 속 감정이 그냥 우러나와가지고. 응? 그래서 이런 경우는요, 이렇게 질문하면 어떨까요? 어, 아무거나? 그래, 알았어. 아무거나. 그 중에 하나만 골라봐. 아무거나. 야, 그게 뭐야? 아니야, 아니야. 골라봐. 아무거나. 그래서 만약에 아를 골라요. 그럼 아, 아구탕 먹으러 가자. 아구탕. 아구찜 먹으러 가자. 그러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냥 무 그러면 어, 뭐, 뭐, 무국? 아니면 무한리필 고기 뷔페? 뭐 본인이 먹고 싶은 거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아무 거, 뭐 거위간? 아니면 무슨 뭐, 야, 거기 어때? 지난번 갔던 중국집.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무거나, 아, 나물. 야, 요즘 나물 맛있어. 봄나물 잘하는 요 식당 가자. 그렇게 얘기하면 되죠. 아무거나 먹을게. 그렇다고 그 친구랑 야, 이 새끼 맨날 맨날 아무거나야? 그리고 싸울 필요가 없단 얘기입니다. 항상 대화를 부드럽게 풀어나가는 방법 중에 하나는 상대방의 끊임없이 질문하고 상대방의 대답을 듣고 판단하시는 거. 이거 잊으시면 안 돼요. 어? 그 다음에 애인 사이에 우리 그만 헤어져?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실래요? 응? 그래, 헤어져. 그러면 본인만 손해입니다. 본인만. 대부분 욱하고 헤어지면요, 나중에는 우욱 하면서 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헤어져! 라고 말을 하는 상대방에게 음 그래 헤어지자 라고 일단 얘기하세요. 왜냐하면 상대방의 말을 일단 내가 받아준다. 어? 네 맘 그래, 내가 이해하겠다. 그래 헤어져 라고 말을 해야 상대방도 일단 누그러집니다. 어? 그래 헤어지는 건 헤어지는 건데 지금 이렇게 감정이 북받쳐서 이런 상태로 헤어지면 너나 나나 안 좋은 기억으로 남을 거야. 그러니까 내일 우리 다시 만나서 차분한 가운데서 한번 헤어져 보기로 하자. 어차피 너랑 나랑 주고받을 것도 있잖아. 각자 집에 있는 칫솔도 주고받고 해야 되니까. 자, 내일 만나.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아, 왜 이래 하고 바로 수그러 들어올 수도 있고, 또 자존심이 센 애인이라면 그래 내일 봐 뭐 이럴 수도 있겠죠. 그 내일 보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실지는 여러분 아시죠? 그래요. 하루가 지나면요, 왠지 모르게 차분해지고 그 다음날 만났을 때 이쁜 선물이라도 하나 준비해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럼 상대방의 마음은 풀린단 말이죠. 응?
여러분들이 정말 질문 잘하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답을 잘하는 사람은요, 오히려 똑똑하긴 하지만 많은 사람으로부터 시기 질투를 받을 확률이 높아요. 근데 질문을 잘하는 사람은요, 많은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받습니다. 그리고 기왕 이 질문을 할 거면요, 상대에 대한 배려를 담아서 재밌게 한다면 여러분은 상대방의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유머의 달인이 되는 겁니다. 끝으로 이제는 질문이다. 지금 창고에 많이 쌓여 있습니다. 꼭 좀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유머 공식 다음에 또 봐요.